무려 15년 만에 돌아오는 SF 대작 트론 RS. 하지만 긴 세월이 흐른 만큼 해당 세계관이 헷갈리시거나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래서 준비한 트론 RS 보기 전 트론 시리즈 총정리 바로 시작합니다. 시리즈의 시작은 무려 1982년에 개봉한 트론인데 컴퓨터 프로그래밍계의 네로라 하는 대기업 엔컴 이곳의 CEO 딜린저는 비리가 가득한 인물입니다. 회사 내 모든 아케이드 소스를 만들었던 플린. 이런 그의 성과를 훔쳐 딜린저는 순식간에 임원의 자리를 꿰찼던 것이었고 중앙 통제 AI MCP를 개인을 위해 사용하는 등부하 명예, 나가 회사 운영도 자기 입맛대로 주무르고 있었죠. 그리고 이 시기쯤 앵커맨 네트워크를 해킹해 딜린저의 비리 자료들을 빼돌릴 생각이었던 플린. 그러나 이와 동시에 그는 백수의 오락실 게임만 하는 한량이었는데 그래도 게임 실력 하나만은 오지는 싹 고인물이었죠. 딜린저의 통제 때문에 엔컴으로의 접근이 어려워진 풀린. 이에 그는 트론이라는 보안 프로그램의 개발자이자 함께 회사에 반기를 든 앨런과 같이 엔컴에 잠입하기로 합니다. MCP가 그를 막아서자 앨런의 프로그램 트론을 실행하는 풀린. 그 순간 MCP가 레이저를 쏘기 시작하는데. 놀랍게도 MCP가 통제하는 가상현실로 돌아옵니다 수많은 프로그램들이 인간현상을 하고 있는 이곳 더불어 디스크라는 생명유지 장치도 받게 된 플린 그리고 이때 앨런의 프로그램 트론을 만나게 되고 자초지종 현실의 상황을 전달하며 그와 손을 잡기로 하죠. 그리고 이후 라이트 사이클과 같은 처형식 게임들을 격파해 나가며 결국 MCP 본체에게 도달. 이어서 파이널 디스크 게임에서도 승리한 후. MCP 중앙부에 뛰어듭니다. 그리고 그곳에 트론의 디스크를 박아 MCP 내부를 파괴해 가상 세계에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Priority 아, 아, 이후현실로 돌아와 기밀 서류들까지 챙긴 플린. 이로 인해 딜린저는 해고됐고 플린이 새로운 앵커의 CEO가 되죠. 그렇게 트론이 마무리되고 이야기는 트론 레거시로 이어집니다. 첫 번째 사건 이후 가상 세계와 현실 세계의 결합을 위해 노력한 플린. 그는 종종 아들 쌤에게 가상세계 그리드에 대해 얘기해줬는데, 그러던 어느 날 갑작스레 플린이 실종됐고, 이로 인해 앵커맨 CEO 자리는 어린 쌤에게 그리고 경영권은 다른 이에게 넘어갑니다. 그로부터 20년 후, 아, 엔컴이 so, 새로운 OS를 출시할 때마다 그것을 무료로 풀어버리던 샘. 이것은 가상 세계와 현실은 밀접해야 한다는 아버지의 철학을 이어받았기 때문이었고. Partner, 이런 글을 다그치기 위해 앨런이 찾아오는데. I was p a g e last night. Page came from your dad's office at the Ark. 그는 20년 만에 호출이 올랐다는 놀라운 사실을 전합니다. The night s before he disappeared, he came to my house. I've cracked it he kept saying. He said he was about to change everything. science, medicine, religion. 엘런이 오락실 열쇠를 건네줬고 ESM은 그곳을 향해 보는데 그리고 이곳에서 눈에 띄는 오락기계와 그 뒤에 숨겨진 공간을 발견합니다. 이곳은 아버지의 비밀 연구소로 보였고 컴퓨터를 조작하던 이때. 레이저가 그를 겨냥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풀린이 말하던 가장세계, 즉 그리드에 들어오게 된샘 oh This program has no disk, another spray. Hey, wait, wait. I'm not a program. a program. Hey, hey, it's got a zipper. He's different. Everything you do or learn will be imprinted on this disk. 이곳에서 디스크를 부여받아 디스크 전쟁 게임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죠. 이 게임에서 패배할 시 뼈...

이전 상대들과는 비교도 안 되는 스킬에 샘은 결국 제압당하고 말죠. 유저. 하지만 그는 처형당하지 않고 어딘가로 끌려가는데. 그곳엔 풀린이 있었습니다. 저 so, you were trapped in here. So can we just go home now? Not in the car. 허나 남성의 정체는 플린이 만들어낸 a i 클루였던 사실이 r 혀집니다 이후 라이크 사이클 게임 y o u 하게된 샘. I'm n o 해당 게임은 목숨을 걸고 펼치는 레이싱이었는데, 같은 팀이 적수가 되지 못하자 집적나서. 게임을 주도하기 시작했고 큰 활약을 펼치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혼자 남게 된 셈은 구글 위기에 처하죠. 그 순간 갑자기 나타난 샘을 돕는 의문의 프로그램. 순식간에 샘을 태운 후 추격을 따돌리고 우유의 현장을 떠납니다. 여성의 이름은 쿠오라. 그리고 놀라운 곳으로 그녀를 인도하는데. We have a guest. 그곳은 바로 Sam? 아버지 플린이 있는 곳이었죠. You're here. 플린은 이제껏 있었던 얘기를 들려줍니다. It was my creation. A program designed to create a perfect world. This was when I thought it couldn't get any more profound. Isos. Isomorphic algorithm. A whole new life form. 클로와 새로운 유토피아를 그려가던 와중 우연히 ISO라는 생명체가 탄생했다는 플린 이는 역사적인 발견 그 자체였으나. 클로가 클루. 이곳을 지배하고자 하는 욕심에 플린을 배신했고. You've been corrupted. l n n o Tron, he f o g h t for me. 이 과정에서 트로는 물론 ISO 대부분이 학살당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포탈에 접근하지 못해 풀린 역시 가치가 된 것이라 하죠. 이어서 풀린의 디스크만이 그리드를 지배할 수 있다는 사실을 듣게 된 샘. 이에 그에겐 숨어 있으라 하고 구호라와 함께 주스란 자를 찾아가는데. 그는 그리드 아 내의 해결사 였 고, 포탈 까지 동행 을 약속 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는 이미 클로 에게 충성 을 바친 상태 였 고, 샘과 쿠오라는 병사들에게 대항해 보나 이 과정에서 쿠오라가 파란 쪽을 입고 맙니다. 그때 풀리닉의 입에 이들을 구해주죠. 하지만 그만 디스크를 뺏겨버리고 맙니다. 일단 쿠오라부터 고치기로 결정한 플린 사실 그녀는 마지막으로 남 t I s o 였죠 그리고 이후이이 클루의 다음 계획을 엿듣게 되는데 바로 현실 세계로 넘어가 인류를 전복하는 것이었고 이를 막기 위해 몰래 침투해 플린의 디스크를 다시 탈취합니다. 문제는 이 광경을 클루가 목격한 것. 이로 인해 미친 추격전이 시작되고 yeah, yeah. One down, and go. 그렇게 쫓고 쫓기는 싸움이 이어지는데 It's over. <놀라> <놀라> 코라 there's s o m e 이내 겨우 포탈 앞에 도착합니다. 그나 이미 포탈에 도착해 있던 클루. You I I 사실 플리는 완벽한 시스템을 위해 클루를 만들었었고 이를 클루가 잘못 받아들여 그간 불완전한 모든 것을 제거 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샘을 제거하기 위해 다가가는 클로. 이에 풀리는 그를 유인했고 이로 인해 디스크를 빼앗기는데. 그런데 사실 이미 풀린의 디스크는 쿠오라에게 전달됐던 상황. 이제 풀리는 본인을 희생해 아이들을 현실로 되보내고 포탈을 닫아버립니다. Goodbye, 현실로 돌아온 샘. 이제 그는 쿠오라와 함께 세상을 바꾸기 위해 움직이기로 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그간의 트론 시리즈의 흐름이었는데 그리고 오는 10월 세 번째 작품인 트론 아레스로 돌아옵니다. 이번 작품엔 1, 2편의 케빈 플린이 또다시 복귀하며 이를 통해 그가 2편의 폭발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았음을 알수 있는데요. 허나쌤과 쿠오라는 출연진의 이름을 올리지 않았기에 이들의 행방이 어떻게 설명될지가 의문 중 하나입니다. 또한 줄리안 딜린저란 인물이 등장하는데 딜린저란 성에서 알수 있듯 그는 딜린저가의 후손이며 이번에도 악역 포지션을 맡을 예정으로 보입니다. 가장 핵심인 주인공은 제목에서부터 알수 있듯 아레스인데요. 그는 인간이 아닌 프로그램이며 그가 현실 세계에 넘어오면서 벌어지는 일들이 이번 작품의 핵심입니다. 즉 지금까지는 가장 현실의 인간이 들어갔지만 이번엔 반대로 디지털 존재가 현실로 나오는 것이죠. 거다 디지털이 현실로 침투한다는 주제 외에도 AI와 인간의 충돌, 기술 윤리를 둘러싼 딜레마 등 깊은 메시지를 다룬다고 하는데, 물론 비주얼로 유명한 트론 시리즈답게 이를 비친 영상미와 함께 선사할 예정이랍니다. 이제껏 보지 못한 디지털 침공이 담긴 트론 RS는 10월 8일 개봉하며, 과연 수십 년간 이어진 시리즈의 명맥을 이을수 있을지 함께 기대해보죠. Ready? There's no going back.